어떻게 청중의 관심을 끌 수 있을까요?
프레젠테이션 할 때 청중의 관심을 끌기 위해서는 몇 가지 방법을 고려해 볼 수 있어. 첫째로 흥미로운 이야기나 사례를 사용해서 청중의 호기심을 자극하는 것이 좋아. 둘째로 시각적인 자료나 다양한 매체를 활용해서 내용을 시각화하고 생동감 있게 전달하는 것도 효과적일 거야. 마지막으로 청중과 상호작용하며 질문을 유도하거나 토론을 유발하는 방식으로 참여도를 높이는 것도 좋은 방법이야. 이러한 전략을 적절히 조합하면 청중의 관심을 끌 수 있을 거야.
기가 막힌 답변을 정확하게 줬어요. 설명해 드릴게요. 첫째, 흥미로운 이야기나 사례를 사용해서 청중의 호기심을 이끌어라. 이 가장 이슈가 되고 있는 뉴스 기사나 이야기거리들을 소재로 삼으면 너무너무 좋아요. 생활에서 일어나는 재미난 사례들을 들면 훨씬 더 좋아요. 가장 중요한 건 이렇게 했더니 돈을 많이 벌었다. 관심을 안 끌 수가 없죠. 두 번째, 시각적인 자료를 활용해라. 요즘 사람들은요, 읽는 것보다 보는 거 좋아해요. 뭐 어떻게 되겠어요? 짧은 영상을 찾는 게 중요해요. 마지막 세 번째, 상호작용하면서 질문을 유도해라. 이게 정말 정말 중요한 건데요. 내가 제대로 프레젠테이션 했다면 아주 긍정적인 질문과 비판적인 질문이 동시에 와요. 하지만 비난하는 질문은 들어오지 않아요. 꼭 기억하세요. 좋은 질문 그리고 비판적인 질문은 아주 내 PT가 잘 됐다. 거기에 대한 방증이에요.